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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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왔어, 왔어, 왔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위키님이 하시죠?
전가요? 네. 안녕하세요. 현재 저는 현재 트위치에서 셰프 미켓을 활동하고 있으며 저체지랑 종합게임을 하고 있는 시크한 미켓이를 하고 있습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네, 이엠에프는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고요.
스티브 갈.
저희, 저희가 정화 향초가 없어서 저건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이엠에프는 제가 계속 들고 있을게요.
네. 어, 깜짝. 왜 닫았어? 어, 깜짝. 어.
어, 불 꺼진다, 불 꺼진다.
어. 어. 어.
어, 문 잠겼어.
Show me 스티븐 가르시아, show me!
잠깐만요.
아, 라인이 살려주세요. <laughs> 라인이, 라인이. 아, 라인이, 라인이.
잠겼어, 잠겼어, 잠겼어. Show me 스티븐 가르시아, show me!
뭐야, 저.
아, 어, 깜빡깜빡거려요. 문 닫혔어요, 설마?
네.
설마 아니죠?
아, 문 잠겼어요. 문 잠겼어요.
아, 야, 열어, 열어, 빨리 열어.
쇼미 스티븐 가리시아.
이, 야, 빨리 열어.
쇼미 스티븐 가리시아.
쇼미 스티븐 가르시아.
쇼미 스티븐 가리시아.
걷는 소리 나. 야, 빨리 열어, 이 자식아.
어, 빨리 빨리 빨리. 저 손전등 켜줘, 손전등, 손전등. 저 안 보이거든요, 저. 아무도 안 보인다. 서 사무 불 좀.
저기, 저기.
여기 있대, 여기 있대, 여기 있대. 히, 여기 어디 있냐고 하니까 여, here이라고 왔어요.
아, 방.
Where are you?
주파수 반응 있었어요. 자, 한 명 나랑 잠깐만 있어줘요. 나 봤어! 봤어, 봤어! 아, 나 귀신 봤어!
아, 봤어요.
약간, 약간, 약간 처녀 귀신 같은 귀신이었어요.
그러니까요.
저 두근두근 소리 나왔어. 아까 보고 나 뭐, 뭐가 천조가리가 있길래 두근두근 거리길래 조금 앞으로 갔는데 걸어오는 거야.
Yes.
Show me.
어,
어, 나 봤어.
어, 뭐야? 어디야?
티비
어디야?
어디 어디.
앞에서 봤어.
저.
티비 앞에서 봤어요.
그럼 가지러 갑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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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문 잠겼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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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안 나와요.
Where are you? 어,
어, 앞으로 뛰어가고, 앞으로 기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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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온다.
아!
와이.
저 앞에 있어, 앞에!
아, 소리 들려요, 소리 들려요, 소리 들려요, 소리 들려요, 소리 들려요.
야,
앞에 있어요!
문 열어줘요, 문 열어줘요, 문 열어줘요, 문 열어줘요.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아, 아, 아. 문, 문 열린 것 같은데? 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laughs>
노트를 열고 우리가 지금까지 모은 증거들을 다 입력을 하면 돼요, 세 가지를.
네. 해요.
가십시오, 안녕.
어? 끝났는데?
네, 맞아요.
맞았다. 예, 정답이다.
맞았어.
아,
싱크대는 물 받아놓고 나중에 더러워지면은 찍으면 되고요.
네.
화장실에도 물 틀어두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약간 그 집이랑 좀 비슷하네요.
어?
어디야? 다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요방, 요방에도 없어요.
네네네네. 없어요? 저, 저 뒤쪽에 길 있지 않나요? 저 뒤쪽에?
여기. 불 킨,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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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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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소리 나요, 심장 소리 나요, 심장 소리 나요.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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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요?
못 찍었어요.
못 찍은 거야?
두근, 두근두근 거려요.
못 봤어요. 아까 그,
귀, 귀신 눈앞에 있었던 거예요.
네.
아, 저희 아직 십 도 이하 방은 못 찾았고요.
네.
일단 갑시다.
어.
아!
어이구, 깜짝이야.
에이, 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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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발, 발, 아, 어디가, 어디가?
발견되지 않으면, 아, 발견되지 않으면, 발견되지 않으면.
어, 뭐, 뭐, 쿵쿵쿵 하는 소리 들려.
어, 귀신 여기 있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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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빨리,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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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없어, 소품.
빨리 나가요, 지금. 지금 나가요, 지금 나가요. 둘 다 빨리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지금 얘 이 층에 있어요. 빨리 내려가요. 아니에요, 이 층에 있어요.
아, 일 층에도 있어요.
내려가요, 내려가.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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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죽고 나니까 너무 맘 편하다, 정말. <laughs> 아.
문 닫을게요.
유령 종류를 밝혀내십시오. 싱크대에 더러운 물을 찍으십시오.
어, 이거 그냥 여기다가 설치.
어, 오다, 오!
아.
오 단계, 오 단계 확인. 이엠에프 오 단계 확인.
네.
이엠에프 오 단계 확인.
어, 어.
이엠에프 오 단계 확인. 갑자기 막 올라가네? 발견되지만 않았고요. Where are you?
Where, where are you?
뭐 지직지직거리는 소리 들리는데?
어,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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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소리 들려요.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나와, 나와요.
아,
어, 뒤에서 끄엉 소리 들렸어. 어, 심장 소리 들려요. 심장 소리.
어, 진짜, 진짜.
끄엉 소리 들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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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어, 십으로 올라갔어.
아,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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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오지 말아주세요, 오지 말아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왔어, 왔어, 왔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니, 누구 안 죽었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지금 내려가.
미케님, 미케님 가셨어요.
아, 둘 다 살아있어요. 둘 다 살아있다.
저 죽었어요.
미케님 가셨어요.
어, 미키님 죽으셨어.
아니요, 어, 미키님 죽으셨어요.
어, 왔어요, 왔어요.
문, 문 안, 아, 나 안 보여.
나 들고 있어, 나 들고 있어.
나 안 보여.
죽었어요.
나다.
그거요?
해야지. 귀신짱, 귀신짱,
수많은 저에게 귀신이에요.
<laughs> 귀신짱 모습을 보여주세요. 귀신짱 모습을 보여주세요.
가,
시동까지?
가신 거 아니에요?
어, 어, 아, 그러네.
가신 거예요, 가신 거예요.
유바, 유바.
여기가.
유바, 유바. 아, 재밌었다요. <laughs>
아.
어, 너무 무서웠어요.